예, 안녕하십니까. 김진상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맞아서 올해도 해외 부동산 투자에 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오사카 남바거리고요. 저희는 어, 도착하자마자 이치란 라멘을 먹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새해 첫날임에도 불구하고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이곳에 모여서서 이제 맛들을 보고 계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완전 일 인분이다. 그거다, 그지?
Lindsay, why don't you take a bite? Yeah.
それでは少々お待ちくださいませ。失礼いたします。
국물이 굉장히 걸쭉하고요. 마치 뭐 설렁탕이나 곰탕을 먹는 그런 맛입니다. 네, 좀 전에 그 이치란 라면에서 오늘 첫 끼를 먹었는데요. 이치란 라면이 어, 명성에 걸맞게 굉장히 그 라면이 좀 특이하고 맛있다고 느꼈습니다. 국물이 굉장히 좀 걸쭉하고요. 저희가 흔히 맛보는 그런 인스턴트 라면이 아닌 그 돼지 뼈를 우린 아주 돈코츠의 그런 전형적인 맛을 볼 수 있는 걸쭉한 맛이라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오사카의 가장 중심 거리라고 할 수 있는 도톤보리입니다.
えー、どちら様も新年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Happy New Year でございます。さあ、にじゅっぷん楽しみましょうね。ちょっとね、冷たい風が強く吹くところへこれからご案内していきます。寒くないようにしっかりして。えー、最近鳥の中で一番目がいいそうです。
네, 제 뒤로 보이는 것이 그 오사카 도톤보리의 가장 유명한 글리코상이라는 것이고요. 어, 밤에 십사 개 엘이디 조명으로 어, 그 화려한 배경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 분마다 그 배경이 바뀌어서 각 나라의 어, 모습을 엘이디 조명으로 담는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오사카의 이태원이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양쪽 좌우로 이태원 같이 옷가게들이 즐비하고요. 또 외국인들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오사카 비즈니스 파크라고 해서 오사카 성 근처에 있는 그 각종 그 기구, 저 오피스들이 몰려 있는 곳입니다. 이 뉴오타니 호텔을 기준으로 해서요, 비즈니스 파크가 구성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운하가 있어서 크루즈가 운하, 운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 길로 이제 곧장 올라가시면 오사카 성이 나오게 됩니다.
当初、新橋と呼ばれていましたが、大阪天満宮が管理することから、次第。ただいま、船は。
We will be arriving at Yodoyabashi Pier.
まもなく淀屋橋
淀屋橋に도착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글리코상의 이제 배경이 바뀝니다. 시간마다 바뀌어서 어, 각 나라들의 <coughs> 그 랜드마크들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 조금 전에 보셨는데요. 이렇게 계속해서 바뀐다고 합니다.
Speak English? No?